우리 오늘 말씀은 고린도 후서 5장 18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는 신약성경 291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291페이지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나요? 우리 한 절씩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주님처럼 섬기겠습니다. 오늘 제목이죠. 한번 읽어볼까요?
화목하라.
예, 화목하라. 오늘은 이 화목하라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18절 말씀입니다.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오늘 본문의 말씀인 고린도후서 5장 18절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직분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직분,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18절 말씀을 잘 보시면 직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에게 주신 직분은 무엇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예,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직분을 누구에게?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죄로 더러워진 우리들을요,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요, 우리 각 사람들에게 나눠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우리 각 사람들에게. 나도 화목하게 해야 되는 직분을 받았고요. 우리 성도님들도요, 화목하게 하는 직분들을 모두 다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간단하죠? 우리는 이 직분을 모두 다 갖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저번 주에는 비가 참 많이도 내렸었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틀면 안타까운 소식들이 곳곳에서 전해지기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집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집은요, 비만 오면 물이 새는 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번 주와 같은 폭우가 갑자기 내린다면 이 집은 과연 안전할까요? 이 집은 과연 침수의 피해를 피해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떨 것 같습니까? 저번 주와 같은 폭우가 갑자기 쏟아지면 부산에 보면 지하철도 잠기고 모든 가정들이 침수되는데 하물며 그냥 조금만 비가 와도 새는 집에 그 집이 침수가 안 되고 그 집이 안전할 수 있을까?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겠죠? 왜 그렇습니까? 이미 이 집은요, 예전부터 천장이 새는 내실이 부실한 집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동화에도요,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입니까? 아기 돼지 삼형제. 예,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가 바로 이와 비슷합니다. 우리 아기 돼지들은요, 각각의 다른 재료들로 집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첫째와 둘째는요, 내실이 튼튼한 집을 지었습니까? 부실한 집을 지었습니까? 예, 부실한 집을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늑대에게 잡혀먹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요, 둘째와 첫째와 다르게 그는 어떤 집을 지었습니까? 내실이 튼튼한 집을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됐습니까? 늑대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내실이 튼튼한 집을 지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요, 갑작스럽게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우리 어려움이 닥칠 수 있습니다. 그때 무너지지 않는 집을 짓는 성도들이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내실이 부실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실이 단단하고 튼튼해야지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도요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내실이 튼튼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탄이요 조금만 공격해도요 금방 무너지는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내실이 튼튼하면 어떨까요? 사탄이 아무리 공격을 해도 그 사람의 신앙은요 끄떡없다라는 것입니다. 내실이 튼튼하기 때문에. 그럼 이 내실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18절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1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로서 왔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우리 신앙의 내실은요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것, 화목한 그 직분을 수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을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있을 때 우리 신앙은 흔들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요 하나님과 함께 화목으로 묶여 있다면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요 우리는 안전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비바람이 몰아쳐와도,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상황이 닥쳐와도 우리를 전혀 건드릴 수가 없다라는 것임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우리 옆분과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하나님과 화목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지금 하나님과 화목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요 화목하라라고, 이것의 직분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화목하라라고 명령하셨는데 우리는 화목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화목해야 하는데 화목하지 못하면요 안 됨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이웃과 화목하라 하시는데 화목하지 못하면요 안 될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 부부와 자녀가 화목하라 하는데 화목하지 못하면요 안 될 줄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화목하지 못하면요 풍랑이는 바다 위 배들처럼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바람이 칠 때마다 요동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마태복음 5장 말씀을 보시면요, 이런 말씀이 써 있습니다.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가서 그 형제와 화목하고 난 그 후에 예물을 드리러 오라. 아멘. 즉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화목하지 못하면요, 신앙도 흔들릴 수밖에 없고요. 화목하지 못하면요, 그 관계도 흔들릴 수밖에 없고요. 화목하지 못하면요, 그 가정도 흔들릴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요, 화목하여 어떠한 어려움에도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내실을 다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화목이란 무엇일까요? 화목이란 무엇일까요? 화목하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화목하라 하시는데 화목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화목이란 첫째로 사랑입니다. 우리 화목하려면 첫째로 우리 무엇을 해야만 하느냐? 바로 사랑을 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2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마태복음에 나와 있듯이요, 원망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화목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해야지만 화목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사랑은 어떻게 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사랑은 받는 것일까요? 주는 것일까요? 주는 것입니다. 무엇을 주는 것일까요? 따라합니다. 관심을 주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분명하게 주는 것인데요. 무엇을 주는 것이냐 하면 관심을 주고 도움을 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25장 35절에서 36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 속에 그 사랑이 나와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한쪽으로 의인들을 몰아놓으시고 칭찬하실 때 썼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칭찬하시면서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 너희가 마시게 하였고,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나를 너희가 영접하였고, 내가 헐벗을 때 너희가 옷을 입혔고, 내가 병들었을 때 나를 돌봤고, 내가 옥에 갇혔을 때 나를 와서 보았느니라. 사랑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랑? 관심을 주는 사랑, 도움을 주는 사랑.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지금 우리는 이러한 사랑들을 행하고 계십니까? 관심을 주고 도움을 주고 이러한 사랑들을 행하고 계십니까? 이럴 때 화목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행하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저 또한 이러한 사랑을 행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제부터라도요, 말씀처럼요, 관심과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랑을 행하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만요, 우리가 바람이 불어와도 요동치지 않고요, 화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관심을 주고 이웃에게 관심을 주고 우리 작은 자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그러한 사랑을 행하는 사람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화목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내실을 튼튼히 다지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화목이란 무엇이냐? 화목이란 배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요? 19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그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와 하나님을 화목하게 하신 예수님께서 화목하게 하셨던 방법이 나옵니다. 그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십자가의 죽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배려는 무엇입니까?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죄인이기에 이 죄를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음을 아시고요, 우리들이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들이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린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배려는요, 우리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가 지금 죄에 우리 빠져있기에 그가 벗어나고자 할 때 그 죄를 죽이는 것이었음을 오늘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요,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자신을 죽이셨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도요, 우리 배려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우리 어떻게 해야지 배려할 수 있을까? 우리 많은 생각들을 했을 때요, 오늘 예수님처럼 죽지 않으면요, 배려할 수 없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화목의 직분을 맡은 자로서 살아가려면요, 우리 감정, 우리 생각, 우리 욕망 등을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예수님처럼요, 죽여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요, 말씀처럼요, 배려할 수 있고요, 우리 말씀처럼요, 화목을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이지 못하면요, 우리 감정이 계속해서 나오고 우리 욕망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요, 상대를 배려해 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가 원하지 않는 것만을 하면서 나는 배려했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배려는요, 즉 예수님처럼 죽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시고 원합니다. 우리 배려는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난 이것을 하고 싶은데 저 사람은 다른 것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럴 때 하는 것이 배려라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들을, 우리 욕망들을 그럴 때 예수님처럼 죽이는 것, 그것이 바로 배려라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내가 배려하면요, 오늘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상대와 화목할 수 있도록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나와 하나님이 화목하게 되었음을 기억하시고, 우리들 또한 예수님처럼요, 죽으심으로 가정을 화목하게 만드는 자, 우리 세상을 화목하게 만드는 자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러니 화목하기 위해서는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죽여야 됨을 기억하시고 원합니다. 그럴 때 상대를 배려할 수 있고요, 화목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화목이란 무엇일까요? 화목이란 나눔입니다. 우리 신명기 10장 18절 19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우리에게 있어 이웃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옆에 있는 사람, 돈이 있고 어느 정도 사는 사람, 그런 자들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음을 바라보시고 원합니다. 말씀에서 이야기하시듯이요, 고아와 과부와 심지어 나그네까지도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웃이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25장 39절에서 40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와서
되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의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을 받았을 때 우리 의인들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언제 임금님께서 병들었을 때 또는 옥에 갇혔을 때 내가 임금님을 챙겨주었고 언제 뵈러 갔었습니까? 그러자 오늘 임금님은 무엇이라 말씀하고 계십니까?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여기 있는 내 형제 중 약한 자, 없는 자, 낮은 자, 도움이 필요한 자, 그 자에게 한 것, 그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셨습니까? 우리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파하고 우리 죄인들을 또는 우리 고아 과부들을 어떻게 하라? 우리 구제하라 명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할 때요, 우리는 그들과 어떻게 헤어질 수 있다? 화목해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2020년 7월 16일자 국민일보에 보시면요, 우리 열방의 빛교회가 실려 있습니다. 아멘. 왜 실려 있습니까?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요, 나눔을 하고 구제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아프리카 잠비아에 있는 우리들이 이웃을 섬겼기 때문임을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구제할 때요, 열방의 빛교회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화목하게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임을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명령을 듣고 그것을 행하면요, 그 사람과 화목해질 수 있음을요, 오늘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화목은 무엇이라고요? 첫 번째로 사랑이고요. 두 번째로 배려고요. 세 번째로 나눔이라 말씀하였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행하면요, 어떻게 되어진다? 화목되어진다. 그러면요, 우리 신앙이요, 우리 믿음이요, 우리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요, 요동치지 아니하고 튼튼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 화목이 굳건하게 자리 잡혀 있다고 하면요, 우리에게 어떠한 시련이 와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히 이겨내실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요, 이제는 화목하는 자가 되시기 원합니다. 화목하지 않아서 하나님 관계가 사랑이 없고 배려가 없고 나눔이 없으니 우리 조금만 문제가 들어와도요, 우리가 요동쳤음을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우리 관계 속에서도요, 화목이 없으니 우리 조금의 문제가 비집고 들어와도요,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흔들렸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화목하기 위해서요, 사랑하시기 원합니다. 화목하기 위해서요, 배려하시기 원합니다. 화목하기 위해서요, 우리 나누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배려하고 나누며 살 때요, 우리는 사람과 사람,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해질 수 있음을 오늘 말씀드렸다는 것입니다. 우리 나무가요, 쉽게 아무리 작은 나무라도요, 심겨져 있는 나무는요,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뿌리가 여러 켤레로 깊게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화목하면요, 어떠한 문제 가운데서도 어떠한 비바람 가운데서도요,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나무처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처럼요, 고린도후서 5장 말씀처럼요, 화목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과 연합하는 자가 되어서요, 우리 흔들리지 않는 성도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